오늘은 꽃게네.
음, 꽃게. 왜 그러냐면 그래도 이렇게 커야 먹을 게 있지.
꽃게가 엄청 크네 또.
저기 이제 김장할 때 이제 매운 것만 먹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담백한 거야.
음.
고춧가루 하나 안 들어가고 된장 조금 들어가고 담백하게 끓여서 요거 이제 살 빼 먹고 국물에 이제 밥 조금 말아 먹고 하는 그렇게 담백한 꽃게탕이에요. 꽃게탕. 해물탕이 아니라 꽃게탕.
음.
꽃게만 들어가. 꽃게 요, 요런 거 세 마리야 지금. 음, 세 마리인데 요새는 이제 냉동이 더 싸고 실해. 순놈이라. 음, 암놈은 안 나와.
음.
암놈은 안 나오고 숙회랑 여기 세 마리에 무 조금 들어갈 거고, 이건 파, 청양고추 다진 거, 이건 홍고추 쓸은 거 고명이고, 된장 조금 있고, 마늘, 생강, 소금, 맛술. 요거야.
음.
간단하게 그냥 쭉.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다 지금 일 리터 물을 부어놨거든. 그러면 요게 이제 잠길 정도 하려면은 이 리터 돼야 돼. 그러면 여기 이제 다시마를 이렇게 한 다섯 여섯 장 뜨거운 물에다가 이렇게 불켜. 불켜서 한 삼십 분? 그렇게 하면 이제 요거를 여기다 이제 이렇게 넣으면 이게 전체적인 물이 이 리터 되는 거야. 근데 조금 많을 수도 있는데 저게 잠겨야지 잘 익으니까. 동안. 근데 이제 요거는 엄마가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깨끗이 닦아서 다 손질해 놓은 거야. 근데 한 마리만 보여줘야 되잖아, 니네.
음.
그러니까 요게 이제 요런 식용 칫솔을 하나 얹고 장만해 놓은데 안 쓴 칫솔. 응?
음.
그렇게 하면 요것도 엄마가 깨끗이 닦아서 요거 칫솔로 요런 데 이렇게 싹 닦아야 돼. 응? 얘네들이 갯벌에서도 살고 깊은 물에서 이제 좀 사니까 이렇게 다 이제 깨끗이 닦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뚜껑을 따. 따는데 뚜껑을 따려면 요게 이제 요렇게 들셔지거든?
음.
그러면 여기를 잘라. 그래서 요런 거 내삐는 거야. 그렇게 하면 여기를, 여기 이제 요렇게 돼서 지금 잘라낸 게 생식기야, 얘네들.
음.
응. 그러면 여기다 손을 요렇게 놓고 요거, 요 발을 잡고 요렇게 하면 딱 따져.
뚜껑을?
응. 근데 이제 이 뚜껑, 뚜껑에 있는 이 물이 더 맛있는 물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여기도 요 빼쪽한 걸 이렇게 자르고, 자르고, 눈도 이제 이렇게 징그럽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아니, 불쌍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놓고, 요것도 깨끗이 닦은 거긴 해. 요거 이제 이게 저기 폐, 폐야.
이제 여기.
사람으로만 하면 지느러미 폐. 요것도 이제 나쁜 걸 얘네들도 여기서 걸러주는 거야. 요렇게 했으면 다리를 다 이렇게 끊어.
그러면 가위가 웬만큼 힘이 있는 가위는 다 이렇게 잘라져. 그러면서 한번 또 여기다 물에다 살짝 짝 너무 그렇게 한다. 근데 이제 요, 요거를 요렇게 뒤집으면 요 아까 생식기 떼어낸 데 있지?
음,
여기가 부드러워. 부드러우니까 가위로 여기를 놓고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금방 잘라져. 쉬워. 딱딱하지도 않아.
음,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이러고 이렇게 손질도 해놓은 거지. 그렇게 하고 이제 요, 요 큰 다리는 먹을만해. 그러니까 여기를 꼬부라지는 거 말고 이렇게 따고, 여기 이제 가시가 이렇게 있어서 이게 위험해. 입술 찢어져. 그러니까 이렇게 가시도 자르고, 요것도 요거는 먹을 게 없어. 여기서 가시, 큰 가시가 또 있어. 이게 여기를 이렇게 해서 딱 잘라. 그러니까 요것도 이거를 완전히 자르면 이 속 안에 있는 걸 파먹을 수가 없어. 그래서 여기 날카로운 데만 자르고 다 이렇게 잘 잘라져. 이, 요거 자르고 물이 팔팔 끓으면 여기에 생강, 이 다져서 넣지는 않아요. 지저분하면 돼요. 생강 세 쪽,
음,
마늘 다섯 쪽을 반만 잘라서 넣어. 다섯 톨을 반만 잘라서 넣고, 그하고 무, 무를 이제 이건 담백하게 물만 먹는 거야, 살하고. 이렇게 한 두 개만 잘라줘. 이렇게 두 토막 해가지고 나박슬기 먹기 좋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무를 무 넣었어.
조금 무.
그럼 여기 손질해 놓은 요걸 다 넣어. 요거는 이제 이따가 물만 빼고 이제 말하자면 육수같이, 응?
음, 음,
저기 명태 머리같이 육수 빼느라고 요 깍대기는 넣는 거예요. 거기서도 육수가 저기 나와. 이게 들어가면 더 맛있는 육수가 빠져.
음.
아미노산 같은 거 그런 게 빠져.
이렇게 하고 이제 끓어?
응?
끓게 내비둬?
아니, 그렇게 한데 여기서 간이 조금 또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간은 한 작은 술, 작은 술 하나 정도만 이렇게 넣어. 그럼 좀 이따가 이제 된장을 풀어서 넣을 거거든. 살짝 미소 된장 같이, 미소 된장국 같이.
음,
이제 이렇게 팔팔 끓지?
음.
그러면 요때 조개는 아까 넣으면은 이게 조개가 질겨져. 근데 이거는 이거 사니까 서비스로 준 거야.
서비스로?
<laughs> 근데 이 더, 미더덕은 언제고 다 줘.
아, 이런 해, 해물 사면은?
어, 이거, 이거 살 때 미더덕 조금 서비스 주세요.
응.
그러면 다 줘. 이건, 이건 싸.
그래?
그래서 미더덕 넣고.
응.
근데 나는 원체 오래 단골이라 이 조개도 주더라고.
그럼 우린 조개 안 주면 조개 조금 사?
<laughs> 그러면 조금 한 이천 원어치, 삼천 원어치 사.
알았어.
응.
<laughs>
그러니까 한 군데를 잘 다니는 것도 팁이야. 그렇게 하면 좋은 거 잘 주워서 꺾어줘. 야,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지저분한 거 이렇게 찐 뜨는 거는 이게 나쁜 게 아니라 이게 좋은 거다더라.
응,
피부에서 강의하는. 그렇게 하면은 이게 그래서 딱 한 수저만 미림을 넣어. 요게 좀 달짝지근해도 이거 가지고 그렇게 큰 맛으로 달지는 않아. 미림, 맛술, 맛술 한 수저만 넣고 이제 된장을 여기다 풀어 넣을 거야.
응,
응? 그러니까 된장은 여기 아까 소금도 들어가고 했으니까 요 미소된장 쓰면 미소된장은 잘 안 짜. 별로 안 짜거든.
응.
그러니까 요 한 수저만 이렇게 딱 넣어. 된장
지금 이거는 엄마 담은 된장이잖아.
아니야 아니야 미소된장이야.
아, 이거 미소 된장이야, 지금?
응, 근데 이제 다른 용기에다가 버놔서 지금 까매서 그래.
응. 아, 색깔이?
음, 이렇게 하면은 된장 맛이 나면 안 돼. 살, 살짝 저기 그 비린내만 가시게끔 넣어야 돼. 이렇게 한 수저만 딱 넣어야 돼.
음. 아, 그래?
그렇게, 응. 그렇게 하면 이거 된장국이지 뭐.
그렇겠네.
응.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이제 요게 간이 안 맞으면 소금으로 간을 해야 돼. 그러면 이제 간을 한번 볼게. 음, 거짓 맞아. 이게 조금 싱거우니까 삼삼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맞아. 그러니까 작은 술, 작은 술 반만 넣어. 반만 넣으면 여기다가 막 파 넣고 양파 넣고 이러면 이 본연의 꽃게탕이 아니야. 어, 요렇게만 끓이는 거야.
아, 그래?
응. 요렇게 끓여가지고 이제 골파를 송송 썰어가지고 저기 넣어서 먹으면 돼.
응, 응.
끓이는 게 아니야 이거는. 응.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파리 있는 쪽으로 담백하게. 근데 이거 이제 이 주 있다가 저기 수능 보잖아. 수능 보는 애기들 저기 국 끓이는 거 저기 걱정되면은 요것도 살을 다 발라가지고 요 국물하고 요 이제 골파 조금 요렇게 쩐져가지고 싸줘도 뭐 괜찮아. 그렇게 하면 좋아하는 애기들은 그렇게 해줘.
그렇겠네.
응.
게살만 발라가지고.
게살 이거 한 톤만 한 마리를 다 그냥 짜. 이거를 발라. 응?
그런 전, 정성을 큰딸이 할까요?
아니 그거 아니래도 다른 사람 이거 이런 거 있어. 수저 가만히 있어봐. 내가 이거.
지금 막 끓이다가 갑자기 생각났지.
어 그랬지. 아니 그렇게 뭐 진짜 나이 먹어서 갑자기 생각나. 요런 수저 있거든? 요런 거 요런 걸로 이렇게 요게 이제 빼쭉해야.
응.
그래서 요걸로 이렇게 이렇게 파고 요걸로 파고 하면 이 한 마리 살 굉장히 많아. 그게 그렇게 해서 에이 저 큰 애기 큰 애기들 줘. 그렇게 하면 이게 맛깔스럽고 이게 영양가도 좋고. 근데 이제 골, 골파 말고 전구지를 조금 조금 사가지고 전구지를 넣으면은 아주 진짜 짱이야. 그거는 막 머리도 맑게 해주고 전구지가 기운도 돋궈주고 이래서 그날 해주면 좋아. 그렇게 해주면 돼. 그러면 끝이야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그릇에다가 이제 풀면 돼. 이게 더 많이 끓이면 안 돼. 네, 이렇게 넓은 접시에다가 한 사람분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뜯어 먹고 국 이제 저기 하고 이제 조개도 조개도 아유 이게 나중에 넣으니까 쫙 벌어진 게 응? 저기잖아. 조개가 조개가 너무 익으면은 안 그렇거든. 조개도 까먹고 요것도 까먹고 이렇게 해서 두 사람 두 사람
이렇게 해서 애들 살 발라서 이렇게 주라는 거잖아.
음 먹게 주고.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요거 골파 송송 또 이쪽도 골파 송송.
응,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저기 칼칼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청양고추 조금 짠 넣고. 음, 저기 어디 갔어? 아까 저기 이렇게 나오지? 살?
응, 응,
응? 요거를 이제 넣어서 도시락 그냥 싸줘도 이거 좋지. 딴 거 부드럽고 부드럽잖아 이게. 이것도 이렇게 여기 이렇게 박을 띄면은 박을 띄면 이게 살이 그냥 다 나온다고. 그거 요거 이렇게 짜면 요것만 해도 충분히 먹지 뭐. 한 끼 뭐 애기가 얼마나 먹어.
응.
응, 이렇게 하면은 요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국에다 이렇게 넣어서 주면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되고. 응? 어, 그래. 그렇게 하면 이제 한 세 마리 사다가 식구도 먹고 껍데기는 엄마가 까먹고. <laughs> 응.
저건 엄마 먹어?
이런 걸 엄마 먹어야지 뭐, 뭐 어떻게 하겠어. 그렇게 하면 되긴 되겠지? 응?
음,
응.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 미역국만 안 끓여서 넣어주면 돼. 아 근데 부드러운 거 생각하다 보면 미역국이 제일 먼저 떠오르더라. 수능 볼 때.
그러니까.
니네 때도 내가 아유 나 그래서 아니 정신이 있어 없어 지금 수능 보러 갔는데 왜 미역국이 떠올라 이랬어 그전에.
수능 보는 조카, 다른, 다른 수능 보는 수험생들.
꽃게탕 끓여서 만점 맞으세요. <laughs>